안녕하세요, 아브릴입니다. 오랜만에 스포티지 컨텐츠로 찾아뵙습니다. 저한테는 작년에 미국 홈디포에서 구매한 양털유 Fluid film이 있는데요. 이게 미국인들 사이에서는 광범위하게 쓰이는 방청유입니다. 그 당시 제가 폭스바겐 제타를 타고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하체에서 올라오는 삐덕거리는 소음을 잡아보기 위해서 이걸 구매한 다음에 각종 부싱에 뿌린 적이 있어요. 결과적으로 이거 별 효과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부식으로부터 보호해주는 건 강력한데 소음을 개선해주는 역할은 안 되더라고요. 제가 잘못 구매한 것이죠. 그래서 이거 그대로 가방에 짱 박혀서 한국으로 가지고 들어왔다가 일 년 동안 잊혀졌습니다. 그런데 최근 가을이 되었죠. 스포티지ql 하부에 뿌려볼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방청을 목적으로 뿌릴 거예요. 올겨울 염화칼슘으로부터 하체 보호 좀 해보려고요. 이게 냄새가 굉장히 심해서 마스크 필수이고요. 바닥에 엎드려서 해야 되니 신문지를 깔아 줬습니다. 그리고 이 년 넘게 방치된 이 Fluid film 양털유가 혹시나 변질됐을까봐 이렇게 뿌려보니 다행히도 별 문제 없어서 바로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어디에 뿌려야 될지 모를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각종 부싱에 먼저 이렇게 뿌려주고요. 다음으로 지면과 가까운 프레임 쪽에 이렇게 도포해 주었습니다. 주의할 점은 브레이크 쪽과 머플러 쪽에 도포되면 절대 안 된다는 것이죠. 머플러 쪽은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혹시나 화재가 날까봐 그런 것이고요. 브레이크 쪽은 이게 윤활유다 보니까 절대 닿아서는 안 되겠죠. 땅바닥에 납작 엎드려서 하부를 쳐다보는데 팔 년 된 차량치고는 하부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죠. 전차주분이 서울에서 칠 년 동안 운행하셨는데 이렇게 하부가 좋은 걸 보니 차 내구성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이륜 구동이기 때문에 후륜 쪽에는 특별한 동력 전달 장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매우 단순해서 이렇게 작업하기가 훨씬 수월했어요. 그런데 실외에서 도포하다 보니 바람에 날려서 기름이 제 얼굴과 손, 카메라까지 날려서 묻게 되네요. 다른 곳은 제외하고라도 얼굴에 이게 다량 묻었거든요. 나중에 혹시나 염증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전혀 문제 없었습니다. 이게 천연 양털유라 그런 것 같아요. 썩었나 싶을 정도로 냄새가 역합니다. 염화칼슘이 하체에 묻게 되면 물로 씻어내게 되잖아요. 아니면 비가 오는 날 주행을 하면 자연적으로 씻겨져 내려가는데 볼트 자리가 유독 녹이 슬더라고요. 아마 차체보다는 방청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 부분도 중점적으로 이렇게 뿌려 주었습니다.
가지고 있는 양털유가 쓰다 남은 거라서 중간에 부족하면 어떡하나 걱정을 좀 했는데요. 막상 뿌려보니 이렇게 잘 달라붙고 잘 퍼집니다. 그래서 뚝뚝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도포했습니다. 아무래도 전륜 쪽에는 구동장치까지 있기 때문에 무게도 무겁고 부싱도 빨리 소모가 되기 때문에 부싱 쪽과 stabilizer 쪽, 그리고 타이 로드 쪽도 중점적으로 뿌려 주었습니다. 작년 겨울에 거의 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한국의 눈 오는 도로를 운행했거든요. 눈길 운전 만만치 않더라고요. 방어 운전하면서 올해도 무사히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